제품 후면은 확실히 기존의 프리즘 제품들과 달리 세라믹 제품들은 조금 더 다른 이런 디자인 느낌을 보여주고 있죠. 여러분 안녕하세요. 테크 크리에이터 이퓨입니다. 드디어 갤럭시 S10 제품이 정식으로 출시가 됐습니다. 갤럭시 S10 제품은 제가 갤럭시 언팩에서 직접 만나보고 엠더블유씨 이공일구에서도 만나보고 그 소식을 전해드린 적이 있는데요. 갤럭시 S10 E 일반 그리고 플러스 모델 중에 어떤 걸 선택하실지 고민을 하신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특히 개인적으로 궁금했던 제품은 바로 갤럭시 S10 세라믹 제품이었습니다. 프리즘 모델과 달리 세라믹 모델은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는지 저도 궁금했는데요. 그래서 저는 갤럭시 S10 플러스 오백십이 기가바이트 제품인 세라믹 제품을 선택했습니다. 세라믹 제품 블랙, 화이트 두 가지 제품이 출시가 되어 있는데요. 이미 말씀드린 것처럼 개인적으로 이번에는 화이트 제품이 예쁜 것 같아서 화이트 제품, 즉 세라믹 화이트 제품으로 선택을 했는데요. 오늘은 제가 갤럭시 S10 세라믹 제품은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는지, 그리고 세라믹 제품을 제가 선택한 이유는 무엇인지 좀 더 자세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이야기를 시작해 보려고 하는데요. 앞으로도 이렇게 갤럭시 S10에 대한 리뷰는 계속될 예정이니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갤럭시 S10 플러스 세라믹 화이트 제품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패키지에는 이 제품이 갤럭시 S10 플러스 제품이라는 게 표시가 되어 있는데, 제가 일단 실만 제거를 해놓은 상태입니다. 패키지를 열면 이렇게 바로 갤럭시 S10 플러스 제품을 만날 수가 있죠. 그리고 이 아랫부분을 이렇게 들어주면 바로 제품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래쪽에는 이 제품의 충전기가 들어있는 걸 볼 수 있고 젠더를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위쪽에는 이어폰이 들어있는 걸 볼 수가 있는데요. 이어폰을 넣는 패키지 방식이 변경된 걸 볼 수가 있고, 이어폰에는 에이케이지 튜닝이 적용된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은 이어폰 잭을 가-, 제공하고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삼 점 오 파이 이어폰 잭이 적용되어 있는 그런 제품이고요. 그리고 이 안쪽에는 케이블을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유에스비 타입 C의 케이블이 들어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액세서리적인 측면에서는 그렇게 눈에 띄는 점은 보이진 않고요. 그리고 이번 갤럭시 S10 플러스 제품은 갤럭시 버즈라는 완전 무선 이어폰 제품을 무선 충전을 하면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패키지 내부 상단에는 이러한 작은 패키지를 볼 수가 있는데요. 배송을 오면서 많이 흔들렸나 봐요. 이 부분이 이렇게 찢어져서 왔는데 이런 부분은 좀 더 잘 관리를 해서 보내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이 부분을 이렇게 오픈을 하면 보시는 것처럼 케이스를 하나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탄성이 그렇게 있지는 않고 약간 좀 딱딱한 투명 케이스가 하나 들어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갤럭시 S ten 플러스 세라믹 화이트 제품의 디자인을 좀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삼성전자의 갤럭시 제품들도 이 뒷면에 처음에 개봉을 했을 때 일련 번호 등이 붙어 있었는데 이제는 이렇게 붙어 있지 않은 걸 확인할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패키지 상태에서도 비닐을 뜯지 않고도 바로 보여드릴 수 있게 되었네요. 그리고 제품 후면에는 세 개의 카메라를 확인할 수 있는데 천이백만 화소 일반, 천이백만 화소 망원, 그리고 천육백만 화소 초광각 카메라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기존 갤럭시 시리즈 하면 광각을 지원하지 않는다는 점이 아쉬운 점이라고 할 수가 있었는데 이번 갤럭시 S10 제품들은 천육백만 화소 초광각 카메라를 지원하기 때문에 광각 사진을 촬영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부분에 이렇게 보일 듯 보이지 않게 이렇게 유심에 어떻게 유심 슬롯을 장착할 수 있는지가 표시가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자, 비닐을 그러면 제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번 갤럭시 S10 제품이 이렇게 전면에 보호 필름이 한 장 붙어 있기 때문에 보호 필름을 처음에 구매하지 않고도 바로 사용을 해 주실 수가 있습니다. 네, 제품 사이드 부분에 보호 필름이 붙어 있기 때문에 사이드 부분에 있는 보호 필름까지 제거를 해줬고요. 갤럭시 S10 플러스 제품의 특징은 갤럭시 S10 이와 일반 모델과 달리 전면에 듀얼 카메라가 탑재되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이 조금 더 큽니다. 인피니티 O 디스플레이의 O 부분이 좀 더 크고 이 부분에는 천만 화소 카메라와 팔백만 화소 카메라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셀피를 찍을 때 심도 표현을 할 수 있다는 점이 다른 갤럭시 S10 모델들에 비해서 가지는 장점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한글로 이렇게 안내를 해주고 있기 때문에 한글에서 바로 설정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네, 설정 과정이 조금 달라진 부분을 확인할 수 있는데 먼저 빠른 설정을 위해 이전 데이터 가져오기라는 기능을 통해서 무선 케이블을 통해서 가져올 수 있는데요. 갤럭시 제품 같은 경우는 무선으로 가져올 수 있습니다. 저는 일단 새 폰으로 그냥 설정을 하도록 할게요. 네, 기본적인 설정을 마치게 되면 휴대전화 보호라는 메뉴를 만날 수 있는데 얼굴 인식 가능하고 지문 인식, 패턴 인식, 핀, 그리고 비밀번호 나중에를 선택을 할 수가 있는데요. 이 제품은 on-screen, 즉 화면 지문 인식을 제공을 하고 있는데요. 먼저 지문 인식을 선택하기 전에는 보시는 것처럼 패턴이나 핀 번호 그리고 비밀번호로 설정을 해 주셔야 됩니다. 네, 그리고는 지문을 인식하게 되는데 지문은 전체 화면으로 적용이 되는 게 아니고 이 특정 부분을 이용하게 되고요. 그리고 제가 지문을 등록할 때 팁을 말씀드리면 본인이 이렇게 잡는 방법으로 하시는 게 좋더라고요. 그리고 전체가 인식되도록 좀 더 세게 눌러달라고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조금 세게 눌러야 네, 지문 인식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네, 이런 식으로 좀 세게 눌러서 네, 계속 좀 더 세게 눌러달라고 하네요. 네. 네, 이렇게 해서 지문 인식을 등록을 완료를 했고요. 그리고 넘어가게 되면 구글 서비스들의 설정을 진행을 하게 됩니다.
네, 이제 구글 서비스 설정을 마무리하고 지금 마무리하는 중인데요. 네, 이제 설정이 모두 완료가 됐습니다. 갤럭시 S10 Plus 제품이 다른 제품과 다른 특징 중에 하나는 바로 넓은 디스플레이라고 할 수 있죠. 이 제품은 육 점 사 인치의 디스플레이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확실히 이렇게 좀 더 넓은 느낌을 받을 수가 있는데요. 그립감은 괜찮은 그립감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제품이 일반 갤럭시 S10 플러스 제품과 다른 점은 무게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무게를 한번 재볼게요. 무게를 보여드리면 보시는 것처럼 왜 이백 그램의 무게를 보이고 있네요. 이번 갤럭시 S10 제품은 좀 더 가벼워졌다는 게 특징이라고 할 수 있지만 이번 세라믹 제품들은 보시는 것처럼 기존 갤럭시 제품들처럼 약간 묵직한 느낌을 받을 수 있고, 실제로 제가 갤럭시 S10 플러스 그리고 일반 이 모델을 다 만나봤지만 확실히 세라믹 화이트, 세라믹 블랙 제품이 이렇게 묵직한 무게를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제품 후면은 확실히 기존의 프리즘 제품들과 달리 세라믹 제품들은 조금 더 다른 이런 디자인 느낌을 보여주고 있죠. 네, 이렇게 세라믹 제품들은 이 세라믹 소재를 사용하고 있, 있기 때문에 조금 다른 느낌을 받을 수 있고, 네, 우측에는 전원 버튼을 확인할 수 있고 좌측에는 볼륨 버튼과 빅스비 버튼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 제품이 가지고 있는 스펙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품의 스펙을 살펴보면 갤럭시 S10 제품은 국내 출시된 제품들은 엑시노스 구팔이공을 탑재하고 있는 걸 많이들 알고 계실 것 같고요. 갤럭시 S10 플러스 오백십이 기가바이트 버전 제품이기 때문에 오백십이 기가바이트의 저장 공간, 그리고 램은 팔 기가바이트의 램을 탑재를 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 제품의 긱벤치를 제가 한번 돌려봤는데요. 싱글 코어 같은 경우는 사천오백삼십이 점, 그리고 멀티 코어 같은 경우는 만 구십일 점의 점수를 보였고요. 좋은 성능을 가지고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고성능의 게임 등을 하실 때도 제대로 게임 플레이를 하실 수가 있는 제품입니다. 특히 이 제품을 제가 선택한 이유 중에 하나는 사천백 밀리암페어의 배터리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갤럭시 S10 일반 모델 같은 경우는 삼천사백 밀리암페어의 배터리를 탑재를 하고 있죠. 즉 칠백 밀리암페어의 배터리의 차이가 생각보다 크기 때문에 저는 갤럭시 S10 플러스 제품을 선택을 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오백십이 기가바이트의 갤럭시 S10 플러스 제품을 선택한 이유 중에 하나는 제가 이 제품을 사용을 하다가 갤럭시 S10 파이브지 제품으로 변경할 예정이기 때문입니다. 제가 일전에 영상을 통해서 갤럭시 S10 제품들을 파이브지 제품으로 기변을 할 때 이 출고가를 그대로 보상받는 프로그램을 한번 소개를 해드린 적이 있는데요. 저는 이 제품을 사용을 하다가 파이브지 제품으로 변경할 예정이고, 파이브지 제품이 갤럭시 S10 플러스 오백십이 기가바이트의 제품보다는 높은 가격일 것이기 때문에 어차피 그 제품을 선택한다고 하면 그냥 제가 먼저 세라믹 제품을 사용을 하고 그 차액을 지불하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오백십이 기가바이트의 제품을 선택을 했습니다. 온스크린 지문 인식 같은 경우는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조금 세게 누른다는 느낌으로, 사실 이게 사람이 표현하기 나름인데요.
똑 뗐다 이렇게 하면 잘 안 될 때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이렇게 세게 눌러줘야 지문 인식이 가능한 걸 볼 수가 있었는데요. 제가 다음 리뷰에서는 갤럭시 S ten Plus 제품의 강화유리 제품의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제품이 일반 강화유리로는 잘 지문 인식이 안 된다고 하는데요. 과연 제가 만나본 제품은 지문 인식이 잘 되는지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갤럭시 S ten Plus 세라믹 제품의 리뷰를 전해드렸습니다. 앞서 보신 것처럼 이 제품은 세라믹이란 소재가 다르다는 점, 그리고 오백십이 기가바이트의 저장 공간, 그리고 램 팔 기가바이트의 고용량을 가지고 있다는 점이 특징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다음 리뷰에서는 제가 갤럭시 S ten 강화유리 리뷰를 전해드릴 예정이니 좋아요, 구독, 알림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이상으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